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구십칠 장입니다. 양은 아홉 마리는 울 안에 있으나 한 마리 양은 떨어져 길 잃고 헤매네. 산 높고 길은 험한데 목자를 멀리 떠났네. 목자를 멀리 떠났네. 그 아흔 아홉 마리가 넉넉지 않은가. 저 목자 힘써 하는 말 그 양도 사랑해. 그 길이 멀고 험해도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 건너 그 어두운 밤이 새도록 큰 고생하셨네. 그 양의 울음소리를 저 목자 들으셨도다. 저 목자 들으셨도다. 산길에 흘린 피 흔적 그 누가 흘렸나. 길 잃은 양을 찾느라 저 목자 흘렸네. 손마른 어찌 상했나 가시에 찔리셨도다. 가시에 찔리셨도다. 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여라. 저 천사 화답하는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 그 양을 찾으셨도다. 아멘. 우리 이어서 사백구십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구십 장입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성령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성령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성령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각 지체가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나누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죠. 나아가 교회는 또 다른 교회와도 유기적인 관계로 연결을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개교회들은 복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필요에 따라서 섬겨야 하는 것이죠. 같은 교단 내 교회들뿐만이 아니라 지역 내에서 교단이 다를지라도 서로 그리스도의 한몸됨을 기억하면서 교회가 서로 돌보고 또 연합하여 복음을 위하여 큰 일을 이루어야 합니다. 앞서서 우리는 지체 간의 그런 존중과 사랑, 그리고 몸의 부활에 관해 가르쳤던 바울은 이제 그 연장선상에서 교제와 나눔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연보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연보에 대한 바울의 권면과 격려는 성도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헌금 생활의 중요한 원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 중에는요, 경제적인 빈곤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가난에, 가난한 처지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요, 유대인들의 박해로 인해서 더 어려운 상황에 몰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잘 알았던 이방인 교회는요, 그들을 위해서 헌금을 모으며 기꺼이 돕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방문하는 교회마다 좀 더 효과적인 그런 헌금의 방법들을 가르쳤는데요. 그가 가르친 방법 중에 하나가 매주 첫날에 연보할 금액, 즉 헌금할 금액을 떼어 놓으라는 것이죠. 즉 헌금을 즉흥적으로 하거나 쓰고 남은 것을 내지 말고 미리 떼어 놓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선적으로 연보를 떼어놓지 않은 채 쓸 수 있는 돈을 다 사용해버린 뒤에는 정작 다른 사람의 필요에 주머니를 열기가 어렵기 때문이지요. 직장인들 사이에요, 월급 고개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보리쌀을 추수하기까지 쌀도 다 떨어지고 굶주림에 허덕여야 하는 보릿고개를 빗대어서 만든 용어인데요. 월급을 받았지만 어느새 다 사라지고 다음 월급날까지 힘겹게 견뎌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한정된 물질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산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서로 베풀고 나누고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정기적인 헌금 생활은 이웃 사랑의 한 방편입니다. 우리가 기꺼이 물질로 이웃을 섬긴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도 넉넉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과 박해로 곤궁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헌금을 모아 보내기로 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을 때 갈라디아 교회를 비롯한 주변의 다른 교회들이 발벗고 나서 도운 적이 있음을 언급합니다. 바울은 헌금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는데요. 그는 일정 금액을 달성해야 한다라고 하지 않고요. 각자의 수입에 따라 적절한 금액을 매 주일마다 헌금하도록 권면했습니다. 또 신뢰받는 사람이 예루살렘 교회에 그 헌금을 전할 것이라며 전달 방식에도 신중을 기했지요. 이처럼 다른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외면하지 않는 것이 진짜 교회입니다.
다른 성도들이 고통받고 있을 때 십시일반 돕는 사람이 진짜 성도이지요. 왜냐하면 모든 교회는 주님이 핏값으로 사신 주님의 교회이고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헌금에 관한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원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헌금은 그저 물질이 남아도는 부유한 사람들이 지켜야 될 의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의무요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헌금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하나님이 모든 성도에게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시이며 응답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다른 형편들에 처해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처지를 알고 있었기에 각 사람이 형편에 맞게 헌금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풍부한 재물을 인색함이 없이 드리고 궁핍한 처지에 있는 성도는 억지로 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만큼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요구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는 헌금의 양이 아니라 당신을 향한 마음의 상태를 먼저 보십니다. 예수님이 두렙돈 드린 한 과부를 많은 액수를 헌금한 그 어떤 부자들보다 더 많이 칭찬하셨다는 것이 이것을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과부가 드린 헌금의 액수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애정은 그 누구보다 크셨, 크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헌금 생활도 형편에 맞추어서 자원함과 즐거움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혹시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에 대한 시기와 원망으로 자원하는 마음을 잃지는 않았는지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헤아리면서 감사를 회복하고 지속 가능한 헌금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우리는 헌금 생활로 표현해야 합니다. 물질의 풍요를 누리는 성도도 있고 궁핍한 생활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도 있습니다. 우리가 놓여있는 형편에서 자원함과 즐거움으로 드릴 때 욕심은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평강이 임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육 절에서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린도에서 겨울을 지내고 싶다고 말하죠. 여기에서의 잠깐, 여기에서 잠깐의 교제가 아니라 깊은 교제를 원하는 바울의 마음이 전달됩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중에는 바울을 탐탁치 않게 여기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은요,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교제요 사랑이죠. 바울은 지금 에베소 사역 때문에 당장은 고린도에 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에베소에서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고린도로 가겠다는 것이죠. 바울이 사역과 교제의 균형을 이루어 이 두 가지를 조화롭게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에 열매가 더 풍성해집니다. 바울은 그래서 자기보다 먼저 디모데를 고린도에 보냈습니다. 디모데를 보내면서 혹시라도 그가 젊다는 이유로 홀대당하지 않을까 염려하기도 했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도 자신처럼 주님의 일에 힘쓰는 자라고 강조합니다. 디모데는 어려서 연륜이 많이 쌓인 것은 아니지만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일꾼이었습니다. 이처럼 다른 조건이 아니라 주님께 쓰임받는 일꾼인가가 중요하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볼로가 고린도에 방문해, 방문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볼로에게 고린도에 방문하면 좋겠다고 권면했지만 아볼로는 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전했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에 파당이 생겨 분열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여긴 듯합니다. 우리 역시 공동체의 평화와 성장을 위해 사려 깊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됨을 이 아볼로의 태도에서 배우게 됩니다. 교회는요, 세상에 복음을 전달하는 통로이자 주님과 다른 지체들과 연합이 실현되는 현장입니다. 우리는 이 같은 교회 본연의 목적을 위해서 힘을 합해야 합니다. 곤궁에 처한 지체들을 돕고 공동체의 화합을 위해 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공동체의 성장과 성숙은 곧 그곳에 속한 이들의 신앙과 바로 연결되기 때문이죠.
교회는요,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아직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문제와 갈등이 있고 채워져야 할 부분이 있지요. 성경에는 교회에 필요한 필요에 대한 가르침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교회 공동체를 위한 다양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연보, 그리고 선교 여행, 동역자에 관한 내용에서 우리는 공동체를 위하는 바울의 태도가 얼마나 성숙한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이 교회를 더 소중히 여기고 성경에 제시된 가르침들을 우리가 실현해 나간다면은 우리 교회가 주님의 뜻에 합당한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를 위하여 우리들을 한몸된 교회의 지체로 불러 모아주시고 또한 교회가 연합하여 서로 선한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일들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우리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은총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바울의 권면처럼 각각 형편에 따라서 있는 힘껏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어려움에 당한 교회 지체들을 위하여 우리가 있는 힘껏 연보하며 헌금할 수 있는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돌보는 일에 신중을 기하며 서로 하나됨을 위하여 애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나의 작은 섬김과 수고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더욱더 건강한 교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